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한파주의보가 내렸습니다. <laughs> 저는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키우는데 온풍기를 또 하나씩 틀어주고 또 온풍기가 안 가는 쪽에는 신문지를 다 덮어줬네요. 정성스럽게 키운 다육이 얼지 않도록 단둘이 잘하실 것 같아요. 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예쁜 화분들, 또 저렴하게 나온 화분들 많이 데리고 왔습니다. 네, 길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무난하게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전쪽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살짝 벌려줘 가지고 식재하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왔습니다. 가격은 세 개가 다 똑같은데 이게 좀 크게 나왔어요. 입구 사이즈가요 9.5 보시면 됩니다. 10cm 거의 다 나와요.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4만원에 가겠습니다. 그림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똑같은 게 두 개는 없으니까요. 빠른 찜 하시기 바랍니다. 낱개 판매도 가능하고요. 세 개를 다 묶어서 가져가시는 분한테 할인해 드릴 거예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노란 원피스를 입은 이런 아가씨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뒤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도 4만원짜리입니다. 굽다리 이렇게 봐주시고요. 이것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9cm입니다. 9cm고 이런 그림이고요. 보라 색깔 입었죠? 보라색 옷을 입은 그림이 조금씩 달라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9cm입니다. 높이는 한 10.5 정도 다 똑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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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만원입니다. 낱개 판매도 가능하고요. 세 개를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12만원이지만 11만원에 가겠습니다. 요런 화분들은 소장할 만한 가치 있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깔끔하고 예쁩니다. 옆에까지 꽃이 이렇게 다 그려져 있는 이런 분이에요. 네, 그림 이쁘죠? 상당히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3종에서 할인해가지고 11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사이즈가 좀 큰 애입니다. 양이분입니다. 이렇게 고양이분이고요. 일전에도 판매 제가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그 나간 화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새로 나왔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하나는 요건 보라 색깔 계통이고 물을 살짝 밀고 들어오는 애예요. 이런 애들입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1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도 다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6만원짜리입니다. 얘네들이요. 요거 두 개 이렇게 나란히 나 예쁠 것 같아서 한 쌍으로 이렇게 나란히 판매할게요. 2종이면은 12만원이지만은 11만원에 가겠습니다. 그리고 5만원 1,000원씩 계산했어요. 그림 아주 예쁩니다. 먼저 번에 고양이분 찾으시던 분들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여러분들이 찾으셨어요. 이 화분이요.
네, 가성비 좋은 신상입니다. 돌담 화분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사이즈도 큼직하니 또 입구를 전쪽을 후려줘 가지고 후리를 후리를 만들어 주셔 가지고 입구가 좋습니다. 아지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14.5 정도 보시면 돼요. 14.5에다가 키는 또 한 12.5 정도, 12.5 보시면 됩니다. 화분이 아주 가벼우면서도 상당히 예쁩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게 나온 것 같아요. 3종씩 묶겠습니다. 한 개당 24,000원씩 갈게요. 이렇게 굽다리 다 있습니다. 이거 하얀 바닥 굽다리 이렇게 보세요. 보세요. <laughs> 밑에는 유약칠이 안 돼 있어 가지고 물마름도 좋게 생겼죠. 3종에서 한 개당 24,000원씩 72,000원이지만 3종에 70,000원씩 가겠습니다. 요거 1번 세트고요. 1번, 2번이 더블되는 게 없습니다. 꽃 색깔이 다 달라요. 요거 1번 세트고 2번 세트는 이렇게 가겠습니다. 핑크 바탕에 빨간 꽃, 소라 바탕에 보라꽃, 노란 바탕에 빨간 꽃입니다. 1, 2번이 두 세트를 하셔도 색깔이 더블되는 게 없습니다. 꽃 색깔이 다 다르니까요. 몸판하고 꽃 색깔이 다릅니다. 한 분이 이렇게 두 세트 가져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세트당 70,000원씩 가겠습니다. 1번, 2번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그림도 예쁘면서 입구를 이렇게 전쪽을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식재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큼직한 군생들 신기 좋습니다. 아주요. 가볍습니다. 무겁지가 않아요. 또 그리고요. 네, 사이즈가 좋은 빨간 머리 애니죠. 사이즈가 좋습니다. 얘네들이 가격도 좋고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전쪽으로 올라가면서 입구를 좀 벌려준 그런 분이라서 식재하기 좋습니다. 빨간 포트 하나씩 신기 편안한 스타일이에요. 이런 그림입니다. 한 개당 15,000원씩이에요. 이렇게 5종을 묶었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8cm 보시면 됩니다. 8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8.5 정도 보시면 돼요. 굽다리가 이렇게 다 있기 때문에 아주 식이 좋습니다. 화분이 깔끔하게 예쁘게 만들어진 화분입니다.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요거 5종 묶어 75,000원이지만은 할인해서 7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5종 할인해서 70,000원 가겠습니다. 네, 빨간 머리 애니죠. 이렇게 속파기 분입니다. 자그마한 분이라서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쁩니다. <laughs> 깜찍한 그런 화분입니다. 속파기 분이에요. 여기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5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7cm 보시면 됩니다. 입구 5cm에다 7cm 보시면, 요거 낮게 판매할게요. 한 개당 20,000원씩입니다. 여기 맨 앞에서부터 번호를 적어 드릴게요. 요거 1번 그림입니다. 이렇게 턱을 개고 있는 모습이죠. 1번 그림이고요. 또 요거 2번 그림입니다. 핑크색 옷을 입은 2번 그림이고요. 모자 쓰고 있는 3번 그림입니다. 3번이고요. 요거는 또 4번입니다. 너무 귀엽죠? 4번 그림입니다. 또 노란 옷을 입은 다소곳한 소녀가 요 5번이고요. 또 요거 나무에 기댔나요? 요거는 6번입니다. 6번 그림이고요.
파란 티셔츠를 입은 소녀, 이런 게는 7번입니다. 요거는 8번입니다. 이렇게요. 한 개당 2만원씩 가겠습니다. 낮게 번호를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림이 다 이쁩니다. 어느 거 하나 미운 게 없어요. 만약에 8종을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제가 서비스를 하나 더 하려고 그래요. <laughs> 8종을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서비스분 하나, 이런 그림, 다른 그림으로 하나 더 가겠습니다. 하나 더 드릴게요. 네, 8종 다 하시는 분한테는 하나 더 가겠습니다. 하지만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네, 수다쟁이 공방입니다. 이렇게 예쁜 애들이 나왔습니다. 그림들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2종씩 묶어서 갈게요. 한 개당 22,000원씩 2종 해가지고 44,000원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옆에도 이렇게 돼 있고요. 뒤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화분 아주 깔끔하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생긴 형태도 예쁘고요. 살짝 여기가 튀어나왔죠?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요거 1번 세트로 갈게요. 이렇게 두 개 가겠습니다. 1번 8cm 보시면 돼요. 8.5 정도 보시면 됩니다. 8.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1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 세트로 갈 거고요. 2번 세트는 이렇습니다. 2번 세트 그림 봐주세요. 2번 세트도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요. 뒤도 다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굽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물길 다 돼 있고요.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요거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고 또 3번 세트 그림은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아주 안에 보석까지 박혀 있어 가지고 더 한층 더 예쁩니다. 요거 3번이고요. 3번 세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3번 세트입니다. 또 4번 세트는 이렇게 깔끔한 애들끼리 묶어봤어요. 4번 세트입니다. 요거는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요건 4번 세트입니다. 네, 번호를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1번이고요. 1번 세트입니다. 또 요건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고요. 요거는 또 3번 세트입니다. 3번 세트 깔끔하게 예쁘죠? 3번 세트고 4번 세트입니다. 요거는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2종에서 44,000원 무료 택배 안 되지만 무료 택배 해드릴게요. 네, 신상입니다. 들꽃 공방이고요. 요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소녀가 하나씩 다 이렇게 올라 앉았어요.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그마한 군생들이나 뭐 빨간 포트 큼직한 애들 심어주기 좋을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26,000원씩이에요. 3종 78,000원입니다. 조금 할인해가지고 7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입구 사이즈는요. 9.5 보시면 돼요. 9.5에다가 높이는 7.5 보시면 됩니다. 자그마한 군생들 심어주기 귀여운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쁘죠? 이런 애들입니다. 3종 묶어서 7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서현분이죠. 일전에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던 그런 분입니다. 사이즈가 큼직해서 좋아하세요. 이것도 한 개당 16,000원씩입니다. 가격이 좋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매화꽃이죠. 매화꽃 조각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쪽도 큼직해서 식재하기 좋습니다. 아주요. 사이즈가 큼직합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11.5입니다. 11.5면은 뭐 웬만한 데는 다 심을 수 있습니다. 11.5고요. 키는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도 좋고 사이즈도 큼직한 그런 분입니다. 16,000원씩 사종이 64,000원이지만은 할인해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60,000원 가겠습니다. 네, 깔끔한 화분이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주물럭 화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안에 보석이 박혀있는 이런 분입니다. 생긴 형태 봐주세요. 생긴 형태 예쁩니다. 아주 전쪽을 살짝 이렇게 벌려줬어요. 요거 두 개는 14,000원씩 계산했습니다. 14,000원 계산했고요. 요거는 속파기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속파기 스타일로 나왔어요. 요거 두 개는 19,000원씩 계산했습니다. 14,000원짜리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8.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또 키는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 두 개 하고 또 속파기 분 두 개. 요거는 입구가요. 내경을 잴게요. 8cm 보시면 돼요. 8cm 보시면 됩니다. 높이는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전부 계산하니까는 요거 19,000원, 14,000원 계산했습니다. 66,000원이 나와요. 할인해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그러면 한 개당 12,000원씩 분이 계산 안 한 거죠. 가격도 좋고 한 개당 15,000원씩 계산한 거죠. 가격도 좋고 너무 괜찮습니다. 화분이요. 예쁘게 깔끔하게 나왔어요. 네, 깔끔한 화분입니다. 신상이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키가 살짝 있으면서도 굽다리 이렇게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그림이 아주 은은하면서 예쁘네요. 요거 한 개당 26,000원씩입니다. 가격도 괜찮아요. 입구 사이즈가요, 9cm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는 12.5 정도 보시면 돼요. 이런 분입니다. 깔끔해서 다육이 심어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때가 타는 재질도 아니고 그래서 아주 예쁘네요. 두 개씩 갈게요. 2종 해가지고 5만원씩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5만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이런 애들 봐주세요. 약간 속파기 형식으로 만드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한 개당 26,000원씩 계산하겠습니다. 내경이 9cm 보시면 돼요. 내경 9cm고요. 높이는 한 11 정도. 사실은 외경을 따지면은 한 11 정도 됩니다. 내경이 9cm입니다. 요것도요. 이렇게 해가지고 2종 해서 할인해가지고 5만원 가겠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깔끔하게 예뻐요. 과하지 않으면서도 은은하면서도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2종에서 5만원 가겠습니다. 바탕이 아이보리 바탕이라서 다육이를 심어놓으면 깔끔하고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사이즈가 큼직한 옹분입니다. 이번에는요. 애오니엄 속에들이나 키가 있는 애들 목대 염자 같은 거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키 한번 재볼까요? 이거 키가요 17.5 정도 보시면 됩니다. 17.5에다가 또 입구 사이즈는요. 입구는 11 보시면 돼요. 11. 요거 3만원씩 가겠습니다. 요거 1번이고요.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3만원. 요것도 입구가 요거는 12.5, 입구가 좀 큰 대신에 키는 조금 얘가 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입구를 후리를 잡아줘 가지고 식재하기 좋습니다. 화분도 이렇게 예뻐요. 깔끔하고 예쁘게 나왔죠? 안에는 또 보석을 다 박아줘 가지고 한층 더 예쁩니다. 3만원씩 가겠습니다. 요거는 또 요런 애들입니다. 요런 꽃이 있습니다. 요거 꽃사지가 너무 예쁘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 사이즈가요 11 보시면 되고요. 11에다가 키는 15. 11이면 뭐 웬만한 애들 다 신기 좋습니다. 사이즈 큼직해서 종이컵을 놨을 때 이렇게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큼직합니다. 아주 화분이요. 한 개당 3만원씩 가겠습니다. 1번, 2번, 3번 한 분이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나란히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아주요. 네, 큼직하고 또 사이즈가 좋은 롱분입니다. 요즘 에오니엄 속에도 심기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생긴 형태도 아주 예쁘고요. 늘씬합니다. 키 한번 볼까요? 키가 22 정도 보시면 돼요. 22 정도, 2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입구 사이즈는 14 보시면 됩니다. 입구 14 보시면 되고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48,000원이에요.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만 낮게 48,000원씩 가겠습니다. 두 개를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9만원 할인해서 9만원 드릴게요. 두 개 나란히 놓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이종 나란히 놓고 쓰시면 아주 근사할 것 같습니다. 네, 캔디분입니다. 사이즈가 큼직한 분이죠. 제가 캔디분 판매를 많이 하지만은 제가 판매한 캔디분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9cm 보시면 되고요. 9cm에다가 높이는 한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간을 많이 안 차지합니다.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고요. 또 다육이를 심어놓으면서 심어놓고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림 쳐다보는 재미가 있어요. 그림 너무 예쁩니다. 아주 이렇게 예뻐서 그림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요거 똑같은 그림은 요거 판매되면 다른 그림도 드릴게요. 똑같은 그림은 없음, 한 세트뿐이 없습니다. 한 개당 16,000원씩 4종이면 64,000원이지만은 할인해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본토공방분 신상입니다. 이런 형태가 나왔습니다. 생긴 형태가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볼록 이런 데가 튀어나왔고 이렇게 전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큼직한 군생이 드시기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렇게 이런 꽃이에요. 요거 칼라가 네 칼라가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12 보시면 돼요. 12 보시면 되고요. 12가 후리까지 하면 12가 넘습니다. 12 보시면 되고 높이도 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볍습니다. 사이즈 비해서 화분이 상당히 가벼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이 이렇게 후리를 져가지고 식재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아주 식재하기 좋게 생겼습니다. 한 개당 18,000원씩입니다. 4종에서 72,000원이지만은 7만원에 가겠습니다. 4종에서 7만원에 가겠습니다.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큼직한 군생들 신기 좋습니다. 아주요. 네, 본토 공방분입니다. 실용적으로 쓰기 좋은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가격도 괜찮고 무게도 무겁지 않습니다. 이렇게 예쁘고요. 안에는 또 이렇게 다 보석 작업을 해줘가지고 한층 더 예뻐 보이는 그런 화분입니다. 색감도 다 예뻐요. 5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5개에서 5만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9cm 보시면 돼요. 9cm에다가 키는 또 한 10cm 보시면 됩니다. 입구 9cm면은 뭐 웬만한 애들 다육이 신기 괜찮습니다. 자그마한 군생도 신기 괜찮고요. 생긴 형태가 살짝 전쪽을 이렇게 몰아준 화분이에요. 이렇게 몰아줬습니다. 사실은 조금 더 커요, 화분이. 그렇지만은 전쪽을 살짝 이렇게 몰아준 화분입니다. 이런 화분들이 다육이를 심었을 때 위에서 내려다보면 너무 예쁘죠. 네, 5종에서 5만원 가겠습니다. 네, 롱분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꽃 색깔이 다 다르죠? 흙이 여기부터 요만큼 차는 거예요. 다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쪽도 살짝 늘려줘 가지고 식재하기 좋습니다. 한 개당 8,000원씩 할게요. 5종입니다. 5종이면은 4만원이죠. 무료 택배 안 되지만은 4만원 무료 택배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9cm 보시면 돼요. 입구 9cm 보시면 되고요. 9cm에다가 높이는 한 12 정도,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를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가볍습니다. 아주 가벼워서 걸이대 쓰시는 분들 쓰셔도 괜찮고, 이런 화분 앞에다가 작은 화분을 놔도 가려지지가 않기 때문에, 꽃이 가려지지 않기 때문에 좋습니다. 아주요. 네, 5종에서 4만원 가겠습니다. 네, 사이즈가 큼직한 화분입니다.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후릴로 돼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단지 스타일로 돼 있고요. 사이즈가 큼직해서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군생도 신기 좋겠죠? 이렇게 깔끔한 화분입니다. 한 개당 요거 35,000원짜리예요. 오늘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근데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해서 신상이지만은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요. 전쪽에 다 이렇게 돼 있죠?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10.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할인해 가지고 3만원씩 가겠습니다. 3호씩 4종이면 14만원이지만은 12만원에 갈게요. 그러면 한 개당 3만원씩 쳤죠? 3만원씩 계산했습니다. 사이즈가 좋아서 쓰시기 좋습니다. 아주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보석을 놓을 자리도 홈을 파가지고 안에다가 쏙쏙 박아준 그런 분이에요. 전쪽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식재하시기 아주 좋습니다. 할인 많이 해드렸어요. 네, 신상이 본토 신상입니다. 이렇게 꽃바구니가 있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손잡이가 양쪽으로 달렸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생긴 형태가 아주 예뻐요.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10,000원씩 하겠습니다. 5종 묶어서 이거 5만원에 갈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8cm 보시면 돼요. 8 보시면 됩니다. 입구 8 보시면 되고요. 키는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쁩니다. 저 꽃바구니에 꽃이 달려있는 그런 분입니다. 5종에서 이거 5만원에 가겠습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죠? 항상 오래 쓰셔도 새 화분 같이 쓰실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화분 있으시면은 문자 화분의 번호를 적어주세요. 네, 문자가 힘드신 분들은 전화하셔도 괜찮습니다. 날씨가 찹니다. 갑자기 차가워진 날씨에 건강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구독을 꾹 눌러 놓으시면은 쉽게 영상을 찾을 수 있습니다.